아니, 80% 할인이라고? 안녕하세요. 열정 노른자입니다. 오늘은 집안일을 더 쉽고 편하게 만들어줄 아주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한일전기 코너리스 BLDC 무선청소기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청소기가 지금 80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큰 할인은 놓치면 정말 아쉬운 기회죠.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살펴볼까요? 무려 80% 할인된 가격. 원래 28만 9천원에서 단 56,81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대폭 할인을 경험하기 쉽지 않죠. 이 가격에 이 성능이라면 정말 가성비 최고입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청소기입니다. 집안 구석구석 소파 아래 틈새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설계된 코너리스 디자인 덕분에 청소가 훨씬 편리해집니다. 특히 BLDC 모터를 장착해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먼지뿐만 아니라 작은 이물질까지 꼼꼼히 제거해 줍니다. 또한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리고 사용 후에도 보기 좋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영상 댓글 링크 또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큰 할인을 받을 기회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